안녕하십니까. 송국건의 혼술이 대선 기간 동안 보내드리는 대선판 들여다보기 대들보 8월 13일 금요일 늦은 시간에 인사드립니다. 최근에 홍준표 의원 대권주자죠. 자주 언론에 등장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이슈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주로 윤석열을 공격을 하고 이준석을 보호를 하는 그런 상황이죠. 이준석과 윤석열은 서로 팽팽한 그 기세 싸움을 벌이고 있는 그 상황에서 집중적으로 홍준표를 공격을 하고 이준석은 편을 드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홍준표, 준표, 이준석, 준석, 그래서 준준, 제가 준준연합 이렇게 제가 이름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자, 준준연합이 결성이 되는 그런 상황이고, 자, 거기에 비해서 당초에 애초에 그 윤석열과 맞수가 될 거라고 많은 예상을 했었죠. 최재형 전 감사원장. 상당히 좀 지금 존재감이 처음에 예상했던 것보다는 지금 뭐 지지율이 조금씩 올라가고는 있지만은 처음에 예상했던 것보다는 행보가 좀 느립니다. 그러니까 지지율 상승 곡선이 좀 느리고 또 어떤 그 확 퍼져나가는 그게 좀 약하다. 그래서 정치 선언을 하고 나서 바로 한 10%대 지지율 올라갈 거라고 예상들을 했지만 지금 일반적으로 나오는 지지율은 한 6%, 5% 그 정도에 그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물론 아직 반등의 기회는 많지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오히려 최재형보다 홍준표가 지금 2위로 올라서는, 범야권에서 2위로 올라서는 자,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다시 전해드리겠지만 이 최재형 그 쪽에서 최근에 뭐 여러 가지 이 지지율이 올라가지 않고 또 후원금 모금도 제대로 뜻대로 되지 않고 이렇기 때문에 이 중도 사퇴론 이런 루머까지 루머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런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로 최재형 쪽이 조금 의기소침해지는 뭐 그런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아직은 현 단계로서는 그렇고 홍준표가 치고 올라가는 자, 그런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그 물론 뭐 야권 대선 후보, 그러니까 전체 대선 후보 적합도 조사, 전체 대선 후보 적합도 조사 여야를 통틀어서 하는 데는 대체로 그 윤석열, 이재명이 1, 2위를 다투고 3위 이낙연이고 쭉 떨어져서 4위가 최재형, 그리고 5위 그 홍준표, 6위 유승민 이 정도 나오는데 4, 5, 6위 사이는 특히 4위와 5위 최재형과 홍준표 사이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론조사 기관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여야를 통틀어서 하는 것이고 그렇죠. 범야권 후보. 범야권 후보만 딱 놓고 보면은 안철수도 들어가니까 범야권 후보만 딱 놓고 누가 이 야권 후보로 적합하느냐, 이 야권 후보 적합도 조사, 이것을 하면은 상황이 좀 다르게 나옵니다. 1위 주자는 여전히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지만 이 윤석열과 2위 주자, 그러니까 범야권 주자입니다. 2위와의 이 격차가 지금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격차가 줄어드는데, 자, 그런데 그 격차를 좁혀가는 2위 주자가 당초 예상을 했던 최재형이 아닙니다. 야권 주자 중에서 야권 후보 선호도 최재형이 아닙니다. 지금 인파이터 이렇게 불리죠. 이 날카롭게 이 말을 하는, 뭐 막말 이야기도 있지만 어쨌든 날석의 말을 하는 홍준표, 인파이터 홍준표가 지금 2위에 올라서서 1위를 치고 올라가는, 자, 그런 형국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범야권 후보 적합도 조사에서 일단은 뭐 양쪽이 다 경선이니까, 민주당도 국민의힘도 경선이니까 우선 이게 중요하죠. 본선은 그 다음에 이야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본선은 별개로 치고 야권 주자 적합도 조사를 하면은 지금 홍준표가 2위로 있는데 점차 좁혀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발표가 됐죠. 매일경제신문이 알앤써치, 여론조사 기관 알앤서치에 의뢰를 해서 조사한 결과입니다. 9일과 10일, 11일 이 사흘 동안 했는데, 질문은 범야권 후보 적합도, 범야권 후보로는 누가 적합하느냐. 전체 여야가 아니고 범야권입니다. 그래서 여기 1위는 여전히 윤석열인데 26.6%입니다. 좀 줄어들었는데 26.6%로 1위인데 그 다음에 2위가 홍준표입니다. 홍준표인데 16.5% 상당히 높죠. 지금 1위와 거의 10%, 10.1% 사이밖에 안 됩니다. 윤석열과. 16.5%고 그 다음에 유승민도 또 치고 올라옵니다. 유승민 전 의원이 10.6% 두 자릿수로 올랐었죠. 그런데 최재형은 6.6% 한 자릿수로 4위에 그쳐 있습니다. 야권 안에서. 이 상황에서 또 윤석열은 이 같은 조사가 7월 26일에서 28일 사이에 조사가 있었는데 그 조사보다 윤석열은 6.4%포인트나 빠졌습니다. 그런데 홍준표는 오히려 3.2%포인트가 올라갔습니다. 유승민도 3.7% 올라갔고, 자, 유승민이 3.7% 올라가면서 원래 3위였던 최재형을 4위로 끌어내리고 유승민이 3위가 되는 상황이었죠. 그리고 이 다른 기관 조사에서도 뭐 이렇게 비슷한 그 유형이 나타납니다. 숫자는 조금씩 다르지만은. 자, 그런데 이 다시 그 MBN과 알앤써치 조사로 다시 돌아가 보면은 1위 윤석열 그리고 2위 홍준표 이 격차가 빠른 속도로 지금 좁혀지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조사에서 6월 초에 윤석열과 홍준표는 37.9대 10.3, 윤석열 37.9%, 홍준표 10.3, 무려 27.6%포인트가 차이가 났죠. 3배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 그런데 7월 초, 6월 초, 그 다음에 한 달 후에 7월 초에는 윤석열 34.6 대 홍준표 14.6 확 좁혀졌죠. 그 20%포인트 차이로 좁혀졌습니다. 그리고 2.5배 정도. 그런데 이것이 이번 조사에서 자, 7월 초에 비해서 지금 8월 중순께 됐는데 확 더 좁혀졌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10.1%포인트로 좁혀졌죠. 자, 이렇게 계속 좁혀지는 추세면은 또 다음 조사에서는 어떻게 될지 또 지켜봐야 될 일이지만은 어쨌든 이렇게 되니 최재형 캠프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윤석열 캠프에서는 활기가 돋기 시작했고, 그래서 심지어 여의도 정가에서 오늘 여의도 정가에서 그런 찌라시가 돌았습니다. 사설 정보지 찌라시가 돌면서 최재형 중도 사퇴설 이런 찌라시가 돌았습니다. 일부 인터넷 매체에서는 그걸 또 기사화하기도 했습니다. 내용은 이런 겁니다. 후원금 이러고 또 지지율도 마찬가지겠죠. 기대에 못 미쳐서 최재형 쪽이 중도 사퇴를 검토 중이다. 그런데 이건 이제 일단 루머로 밝혀졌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최재형 캠프에서 김용우 상황실장이 기자회견까지 해서 해명을 했습니다. 근거가 없는 찌라시다. 그 작성자와 유포자는 법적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차분히 대권 행보를 하고 있다. 곧 지지율이 반등될 수 있다. 자, 이렇게 자신감을 보이는 이 상황인데, 어쨌든 중도 사퇴론까지 나올 정도로 루머지만은 아무 근거, 이 루머에도 뭔가 있겠죠. 그러니까 뭐 지지율이 안 오른다든가 후원금 모금이 더딘다든가 뭐 그런 빌미를 줄 정도로, 찌라시에 빌미를 줄 정도로 최재형 전 원장은 상당히 좀 정체가 돼 있는데, 자, 윤석열이 치고 올라갑니다. 자, 치고 올라가는데 그 기폭제가 뭐냐? 기폭제는 1위 주자 윤석열을 때리기죠. 윤석열을 계속 때립니다. 보수 괴멸의 뭐 주모자 뭐 이렇게 해서 계속 때리고, 또 이준석, 윤석열과 같이 싸우는 이준석은 또 거듭니다. 본인 편을 만드는 것이죠. 자, 이 두 가지 전략인데 오늘 나온 메시지만 봐도 상당히 거칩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에 대한 메시지가 어떤 이야기까지 나오냐 하면은, 윤석열은 야권을 괴멸시켰다. 나는, 홍준표는 이 정권 초기 윤석열에게 피 맺힌 피해를 당했다. 윤석열이 서울중앙지검장이었죠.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그때 적폐몰이를 했습니다. 그때 홍준표는 자유한국당, 지금 국민의힘 계열 대표였죠. 그래서 그때, 자, 홍준표의 이야기입니다. 그때 900여 명이 조사를 받았고 200여 명이 무더기로 구속됐고 5명이 자진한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겁니다. 자진한 희대의 정치 보복극이 일어났다. 내 최측근이던 정무부지사도 수사 압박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 내가 그 포악한 짓을 어떻게 해줄 수 있나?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뭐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또 SNS를 통해서 한 이야기를 제가 정리를 해서 전해드리는 겁니다. 내 최측근이던 정무부지사는 그 경남 정무부지사를 지낸 조진래 전 의원 이야기죠. 재임 당시에 그 경남 테크노파크 센터장 이 채용에 개입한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고 창원지검에서 한 차례 조사를 받은 뒤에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것도 정치보복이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정도 이야기할 뿐만이 아니고 지금 홍준표는 윤석열 캠프에 합류한 그 현역 의원들도 아주 매섭게 맹폭을 합니다. 인사청문회 때, 그때 2019년에 그 윤석열 검찰총장 인사청문회 때, 그때 야당 입장에서 개거품을 물면서 검찰총장으로 부적격이다 이렇게 외쳤던 자들이 지금은 앞장서서 대통령 후보로 적격이다 이렇게 공격을 한다. 이렇게 옹호를 한다. 그래서 개거품 이야기까지 하면서 상당히 날을 세워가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런데 이렇게 이 단기 필마로 윤석열과 이렇게 대립각을 형성을 하면서 막 독설을 날리기는 어렵겠죠. 본인에게도 우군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국민의힘 안에는 우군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선택한 것이 준준연대, 준준연합 아니냐. 제가 그렇게 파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윤석열에는 이렇게 맹폭을 가고 독설을 하는데 또 이 이준석에 대해서는 상당히 우호적인 이야기를 하고 이준석과 대치하는 윤석열이나 이쪽을 공격을 하죠. 이것도 오늘 나온 이야기만 봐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특정 후보 진영이 주동을 해서 무리지어서 당 대표를 공격하는 일이 없도록 자중하기 바란다. 윤석열 쪽에 경고하는 거죠. 그리고 당 대표가 중심이 돼야 된다.
대권 주자보다 당대표가 중심이 돼야 된다. 일단 그렇게 해서 우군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준석 대표를 유승민계라고 공격하고 윤석열과의 갈등을 계파 갈등으로 몰아가며 폄훼하고 있는데 아주 못된 발상이다. 이렇게까지 다른 대권 주자들을 깎아내립니다. 특히 윤석열과 그 주변의 국회의원들을, 중진들을. 그리고 이준석이 유승민의 인턴이었지만 세월이 흘러서 당내 중진을 모두 꺾고 당당하게 당대표가 됐다. 청출어람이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극찬을 합니다. 그리고 이준석이 윤석열에게 발끈한 거는 우리 진영을 괴멸시킨 윤석열이 일시적으로 떴다고 점령군처럼 행세하니 이준석이 그런 거 아니냐. 왜 점령군처럼 행세해서 청출어람인 우리 이준석 대표를 화나게 하느냐, 그 이야기입니다. 갓 입당한 평당원이 당원과 국민이 뽑은 대표와 힘겨루기를 하려는 건 잘못이다. 자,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상황은 아무래도 이준석이 지금 윤석열과의 기세싸움에서 밀리죠. 고리무원 비슷하게 돼가고 있습니다. 옆에 유승민도 지금 본격적으로 이준석을 옹호할 수 없는 체제가 됐습니다. 오히려 본인이 3월 달에 유튜브 방송에 출연해서 나는 유승민 대통령 만들 거야. 뭐 윤석열이 대통령 되면은 나는 뭐 지구를 떠날 거야. 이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오히려 유승민이 이준석을 감싸고 돌지 못합니다. 노골적으로. 자, 이 상황에서 홍준표가 이준석을 감싸고 돌면서 이준석과 준준연합을 형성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왜 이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연합을 형성을 한다고 말씀드리냐 하면은 홍준표가 애초에 이준석을 탐탁치 않게 본 사람이죠. 이준석도 홍준표 복당을 추진할 때 과거에 나와 홍준표가 악연이 몇 개 있지만 그렇다고 뭐 복당을 거부할 명분은 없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했죠. 악연이 그때 서로 막 그 공격을 하는 과정에서 지금 국민의힘 계열의 홍준표와 그리고 나갔다가 바른정당에 나갔다가 다시 먼저 복귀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선 국면에서. 그때 상당히 이 국민의힘 계열 정당과 지금 바른미래당 나갔던 그 유승민을 비롯해서 이준석까지 나갔던 이 세력과 갈등이 많았습니다. 그때 악연이 쌓인 게 있고 특히 이번에 당대표 경선 때 그때는 이준석 돌풍이라는 게 불었죠. 그때 홍준표는 당원이 아니었습니다. 무소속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홍준표가 이준석 돌풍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면은 그냥 한때 지나가는 바람이야. 한때 지나가는 바람이야. 뭘 그렇게 중요하게 이야기해. 이렇게 이준석을 깎아내렸죠. 그리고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안타까운 몸부림으로 국민이 보고 있지만, 국민이 이 야권을 보고 있지만은 대선을 불과 10개월 앞둔 그 시점에, 그 중차대한 시점에 또다시 국민의힘이 실험정당이 될 수는 없다. 뭐냐? 이 말은 뭐냐면은 30대 어떤 경륜이 없는 이준석을 당대표로 앉혀서 실험을 하는 그런 정당이 되면 안 된다. 대선이 눈앞에 다가왔는데 이준석이 당대표가 되면 안 된다. 그 이야기였죠. 자, 그런 이야기 했는데 이준석 대표 체제로 대선을 맞으면 안 된다. 그런 의미였죠. 그래서 당시 하태경 의원 같은 경우는 이 홍준표를 신랄하게 공격했습니다. 그런 말을 하는 홍준표를 보수 세대 교체 확장과 정권 교체를 해방놓지 말아라. 우리 당은 홍준표 대표가 이끌던 과거로 돌아갈 수 없다. 이렇게 또 이준석 편을 들어서 홍준표를 공격을 했는데 지금은 홍준표가 이준석과의 준준연합 이것을 구축을 했고 그 효과로 마음껏 윤석열을 공격하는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대해서 뭐 윤석열도 그냥 있지 않죠. 윤석열도 오늘 윤석열 본인은 나서지 않지만은 계속 이 세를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세를 확장을 해서 오늘도 그 재선의원, 무려 재선의원 18명이 친윤계를 중심으로 해서 재선급 18명이 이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집단 행동에 들어갔습니다. 이준석은 대선 주자 모두가 공감하는 중립적이고 공정한 경선 관리에 만전을 기해야 한다. 이렇게 집단 행동에 나섰죠. 자, 이 상황이기 때문에 세력 확장을 하고 있는 윤석열 그리고 이 준준연합군을 형성을 해서 당대표 이준석의 힘을 좀 받아버리는 홍준표, 이 두 세력이 지금 경선 초반전에는 이 맞붙어서 일종의 전쟁을 벌이는, 전쟁을 시작하는, 자, 그런 양상으로 경선 초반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18일 날 그 예비후보 토론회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토론회가 예정대로 열릴지 그것은 아직 모릅니다. 그 윤석열을 참석할지 불참할지 뭐 그런 문제도 있고 또 원희룡 예비후보도 불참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쨌든 다음 주부터는 다시 경선전의 열기가 후끈 달아오르기 때문에 우선 초반전에는 준준연합군 대 윤석열의 이 세력이 부딪히면서 가는, 그리고 최재형이, 유승민이 또 거기에 선두그룹에 끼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시도를 하는 그런 상황으로 다음 주 경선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준준연합을 결성을 해서 최재형을 제치고 윤석열 맞수 굳히기에 나선 홍준표의 움직임이 주목되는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송국건의 대들보였습니다.